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만랩입니다. 오늘도 코인 관련 의미 있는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는 이더리움의 런던 하드포크가 완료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제 곧 가스비, 다시 말해 전송 수수료들도 낮아질 것이고 해당 가스는 자동 소각이 되게 됩니다. 이더리움은 이번 하드포크로 인해 가스 한도도 천오백만에서 삼천만으로 상향되었고 소각 메커니즘 역시 제대로 작동되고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더리움의 하드포크가 이더리움만의 장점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더리움의 가스비가 줄고 자동 소각이 되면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모든 코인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죠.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은 대표적으로 오아시스, 체인링크, 유니스왑, 제로엑스 등 이천오백 개가 넘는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이더리움 창시자와 이더리움 도지코인 브릿지 관련 방송을 하기도 했던 비탈릭 부테린은 이번 런던 하드포크의 성공 이후 이천이십이 년 초에 이더리움 이 점 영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지만 빠르면 올해 연말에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자신감 있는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비탈릭은 이런 말 그리고 이런 자신감 가져도 되는 사람이죠. 라이브 방송 때 보여드렸던 물 마시는 것만 좀 고쳐주면 완벽한 사람인데 말이죠. 이더리움의 이번 하드포크가 코인 시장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봅니다. 다음은 필립 플레인의 암호화폐 결제 지원 소식입니다. 여러분, 필립 플레인이라는 브랜드를 아시나요? 저는 패션에 민감한 사람이 아니라 그런지 딱히 익숙한 브랜드는 아닌데 아마 이 해골 디자인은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필립 플레인은 온라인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구십삼 개의 매장이 있는, 우리나라에는 일곱 개의 매장이 있는 브랜드인데요. 이곳에서 온라인은 물론 오프라인에서도 열다섯 종류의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이야 워낙 많은 곳에서 암호화폐를 지원하기 때문에 엄청 큰 뉴스는 아니지만 인지도가 꽤 있는 글로벌 업체의 오프라인 매장에서 암호화폐를 지원한다는 것은 꽤 의미 있는 소식이라는 생각이네요. 현재 지원하는 암호화폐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비엔비 메인넷, 비트코인 사토시 비전, 도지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나노, 오미세고, 팍소스 스탠다드 토큰, 퀀텀, 트론, 트루 유에스디, 유에스디씨, 테더입니다. 암호화폐를 아직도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암호화폐가 실체도 없는 쓸데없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세상에서 가장 돈 냄새를 잘 맡는 업체 중 한 곳에서 이렇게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를 하는 것만 봐도 암호화폐가 의미 없다라고 하는 건 더 이상 설득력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정은보 금감원장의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입니다.
정은보 금감원장은 팔월 육일부터 금감원장에 취임을 하면서 취임사에 암호화폐를 포함한 금융감독은 사후 제재만 의존해선 금융권 협력을 이끌어내기 어렵다면서 사전 감독에 중점을 둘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다만 암호화폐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는데요. 정은보 금감원장은 이전에 한미 방위 분담금 협상 대표로 일을 했고 정통 경제 관료 출신으로 금융 및 거시 정책과 국제금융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재부 국제금융정책관으로 일을 할 때는 국제통화기금이나 세계은행 등 주요 국제금융기구들과의 대외 협력 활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이력이 있는데요. 지난 오월 칠일에 윤석현 전 금감원장 퇴임 이후 약 삼 개월간 금감원장은 공석으로 유지가 되어 왔었죠. 이번에 새로 내정된 금감원장은 약 구 개월 정도 일을 하게 되는데 전문 인력이 투입된 만큼 그간의 공백을 잘 채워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샤오미가 포르투갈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대시로 결제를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샤오미 포르투갈은 암호화폐 결제 대행업체인 유트러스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각종 기기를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다고 알렸습니다. 샤오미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스마트폰 제조 회사뿐만이 아니라 노트북, 청소기, 스마트밴드, 셋톱박스 보조 배터리, 이어폰 등 아이티 관련 웬만한 기기를 가성비 좋게 만드는 업체로 유명합니다. 포르투갈은 유럽에서 암호화폐 관련 세금 정책이 가장 매력적이라는 평을 듣고 있는데 그래서 샤오미는 포르투갈에서부터 시작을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워낙 규모가 있는 회사다 보니 이 소식은 코인 시장에 꽤나 큰 호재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가 시작하면 당연히 삼성전자, 애플, 소니, 화웨이 등에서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 삼성전자도 씨비디씨 관련 암호화폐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공식화되었다고 언급한 만큼 아이티 업체들의 암호화폐 결제 소식은 지속적으로 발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꽤 재미있는 소식인데요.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씨비디씨가 미국 결제 시스템을 개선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 회의적이라고 미국 기업연구소 주최 가상 행사에서 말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다른 여러 가지 정책들로 인해 씨비디씨가 해결하려는 것들은 씨비디씨 없이도 해결 가능하다고 언급한 건데요. 그리고 이 말이 저의 가슴을 팍 치고 들어왔는데요. 월러는 씨비디씨는 기존 금융 시스템을 붕괴시킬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 여러분, 이 문구 어디서 들은 적 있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씨비디씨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고 씨비디씨가 출현하면 금융권이 살아남지 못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씨비디씨 도입이 아예 불가능하게 될 확률도 크다라고 몇 차례 언급했었죠. 소름!
사실 연준 입장에서는 지금의 상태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씨비디씨 없이 지금의 화폐를 그냥 디지털화 해버리면 현재의 암호화폐의 주도권을 뺏길 게 뻔한데 씨비디씨를 만들어버리면 당연히 현재 존재하는 모든 금융사들이 목숨을 걸고 반대를 할 텐데 그 반대를 헤쳐나갈 방법이 없는 것이죠. 연준이 바보도 아니고 저보다 백만 배 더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테니 이 이유 때문에 씨비디씨를 포기하게 될지 여부는 저도 알지 못합니다. 다만 불과 두세 달 전만 해도 씨비디씨 짱짱맨을 외치던 연준이 씨비디씨 어떡하지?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기사화되기 시작했다는 것은 우리가 꽤 의미 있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분위기가 이렇게 조금씩 바뀐다 해도 연준 입장에서는 씨비디씨를 포기할 수는 없을 텐데 어떤 방식으로 이를 해결할지 궁금해지네요. 설마 현존하는 암호화폐와 협업하는 방식으로 가지는 않겠지요? 다음은 뉴욕시가 토지 등기 등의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현존하는 문서들의 가장 큰 아쉬운 점 중 하나가 문서가 진짜인지 확인하는 게 쉽지 않고 복제하는 것이 엄청나게 어려운 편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서를 불법 복제해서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꾸준히 잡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뉴욕에서는 이러한 토지 등기 사기를 개선하기 위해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것을 시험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렙 여러분, 이 기사는 아 그렇구나 라고 넘어갈 내용이 아닙니다. 이 테스트가 성공해서 문서 복제 등이 불가능한 것으로 확인되면 토지 문서가 아닌 모든 공적 문서에 이 기술이 적용될 것이고 미국뿐만이 아닌 전 세계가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뉴욕의 이 테스트는 사실 처음이 아니죠. 이천십팔 년에는 스위스에서, 이천십구 년에는 라틴 아메리카 삼 국에서, 그리고 작년에는 유엔의 아프가니스탄 토지 소유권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계속 진행해 오던 방식이라 기술적인 부분은 사실 이미 가능한 것이 확인된 상태고 비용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적용 가능한 것인지 여부만 따지면 되는 것이죠. 이런 류의 방식은 아이티 강국인 우리나라에서 먼저 해주면 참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있는 기사이긴 하네요. 물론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그대로 연결해서는 안 됩니다. 블록체인 시장이 엄청 커진다 해서 암호화폐 시장 역시 같은 비율로 커지는 것은 당연히 아니죠. 다만 블록체인이 각종 공공문서의 유효성 검증에 활용되게 되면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 역시 안전하고 확실한 자산이라는 인식이 퍼질 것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이 매우 건강하다는 확신을 심어주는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 여러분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코인만랩 정규 영상에서는 예측에 관한 기사나 암호화폐의 방향에 관한 소식은 최대한 지양하고 있습니다. 코인이 오를지 내릴지에 대한 주관적인 해석이 궁금하신 분이라면 매주 화, 목, 토요일 여덟 시에 진행되는 코인만랩 정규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 보시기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